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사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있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다시 창세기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브라함 시리즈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 오늘 본문 앞부분은 어찌 생각해 보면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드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사라의 죽음 이후에 아브라함이 재혼을 해서 여섯 명의 아들을 더 낳았다는 이야기지요. 그 이야기가 여기 나온 이유가 뭘까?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 그 생각을 먼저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 키워드로 아브라함의 생애 전체를 한번 조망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내용을 왜 굳이 여기 기록해 놓았을까 싶은 본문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어쩌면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이십삼 장에서 사라가 죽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 이삭이 장가를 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의 죽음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면 참 좋을 텐데 갑자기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낳은 여러 자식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말 이게 뭐지 싶은 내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일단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유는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감추지 않고 기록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포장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만, 잘한 것만 드러내지 않습니다. 부끄러운 것도 수치스러운 일도 다 기록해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가 이것을 아브라함의 노년의 실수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단 말입니다. 아브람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높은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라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 하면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름을 바꿨어요. 아브라함, 이제 너의 이름의 뜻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이다. 자, 그런데 이름의 뜻은 이러한데 지금 아브라함이 낳은 자식은 몇 명이에요? 두 명뿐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 이 둘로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고 불리기가 굉장히 민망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두라를 통해 몇 명을 낳았다고요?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 총 여섯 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여러 민족과 족속들이 나오게 되었다고 삼 절과 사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어떤 족속들이 만들어졌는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사 절 다 같이 시작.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그러니까 이들의 탄생과 번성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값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의 믿음의 역사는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통하여 펼쳐져 나가겠지만 아브라함이 그 후에 여섯 명의 아들들을 더 낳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때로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한 그 실수까지도 선용하셔서 축복의 기회가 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이제 아브라함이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합니다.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었다라는 말은 호상이라는 뜻이죠. 꽉 찬 삶을 살고 그의 삶을 마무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에 말씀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의 복이 아브라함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흘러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자손 대대로 예수 잘 믿는 믿음의 복이 우리 흥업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믿음의 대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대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아브라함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저는 아브라함의 생애를 조망하면서 세 가지 중요한 키워드를 우리가 함께 붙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떠남입니다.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른 채 믿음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떠남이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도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정적인 장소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떠나라고 말씀하시면 언제든 떠날 수 있도록 준비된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우리가 붙잡아야 될 키워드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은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바로 자손에 대한 약속과 땅에 대한 약속이었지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받고 이십오 년이 지나서야 겨우 이삭이라는 아들 하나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사라가 죽은 이후에야 막벨라 밭구리라는 작은 땅을 소유하게 됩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그것이 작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아들과 그 땅은 마치 심어놓은 한 그루 사과나무와 같아서 후에 큰 결실로 돌아오게 됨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얻게 된 중요한 배경에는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기다림의 결단이 있었음을 우리는 결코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드림입니다. 백 살에 얻은 귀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일찍 모리아산의 아들과 함께 올라가서 그 아들을 결박하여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은 아들 대신 숫양을 미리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지요. 떠남과 기다림과 드림. 여러분, 그런데 이 세 가지 행동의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게 무엇이냐 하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떠날 수 없습니다. 언제 어디에서 누구에게 해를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면 나의 보금자리를 떠나는 것은 불가능한 선택이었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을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떠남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것은 무엇이냐? 믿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기다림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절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아들 이삭을 낳기까지 몇 년 걸렸다고요? 무려 이십오 년이 걸립니다. 물론 중간에 기다림에 지쳐서 실수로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지만 그래도 믿음의 기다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다릴 수 없는 거죠.
백 살에 얻은 아들 이삭을 드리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는 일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 믿음으로 드렸다라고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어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떠났고 믿음으로 기다렸으며 믿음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저와 여러분도 그 믿음을 지닌 자, 그리고 그 믿음을 전하여 주는 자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천국 비유 중에 하나인데 오늘 그 말씀으로 설교를 좀 마무리해 보고자 합니다. 다 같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들려주신 천국 비유 중 하나인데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와 같대요. 그런데 그 밭을 발견한 사람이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는 내용으로 보아서 이 사람은 이 밭의 주인이 아닙니다. 소작농인 거죠. 저는 이 농부의 모습을 통해서 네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교회 안에 이 네 가지 유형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가능성은 교회를 다니긴 하지만 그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채 소작농의 삶을 살아가는 유형입니다. 교회에 다니긴 하는데 구원의 감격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그냥 마지못해 습관적으로 또는 부모님에게 끌려서 또는 아내에게 끌려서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사람들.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아마 이런 모습일 겁니다. 초라한 움막에 살면서 그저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밭만 갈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그 밭을 발견하다가 보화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보화를 발견하긴 했는데 이게 정말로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저앉아서 고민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아마 이런 모습일 거예요.
교회에 이런 종류의 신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믿으면 좋은 것 같긴 한데 내 삶을 거기에 던지기는 싫은 거예요. 내 삶을 포기하고 싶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한 발, 교회에 한 발, 그렇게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는 겁니다. 천국의 가치를 아직 모르는 거예요. 세 번째 가능성은 보화를 발견했어요. 그 가치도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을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그런데 그걸로 끝입니다. 그 보화를 그냥 깔고 앉아 있어요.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아마 이런 모습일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표정을 보세요. 흐뭇한 표정을 짓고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단지 그걸로만 만족하고 사는 거예요. 그 보화의 능력을 조금도 사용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삶의 변화가 전혀 없어요. 마지막 네 번째 가능성은 뭘까요? 이제 그 보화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보화의 가치를 알았고 그 보화를 그냥 나만 간직하고 있을 수 없어서 그 보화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 그림으로 보자면 이런 모습일 겁니다. 그 보화를 사용해서 생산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초라한 움막 부숴버리고 새로운 집을 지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일할 수 있도록 사업을 확장해 나가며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어떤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마 내가 아마 여기 있겠지 싶은 위치가 여러분 분명히 있을 텐데 나는 여러분 모두가 사 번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 그리고 그 보화의 가치를 알고 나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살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보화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제대로 사용하며 살아가는 사람, 나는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이탈리아 남부에 있는 카프리라는 섬에서 고물상을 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그 섬에 있는 한 빌라 지하실에서 그림 하나를 발견합니다. 누가 그 빌라 지하실에 버리고 간 그림입니다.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그는 싸구려 액자에 그 그림을 집어넣어서 아내에게 선물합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 선물을 받고 너무 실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림이 예쁘지가 않아요. 여자를 그린 그림 같은데 너무 요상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그림이에요.
여러분, 이런 그림 선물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싫을 것 같아요? 그 아내는 너무 싫었대요. 그런데 그래도 남편이 나한테 선물해 준 거니까 버리지는 못하고 벽에다 걸어 놓았는데, 그러면서 여러 번 이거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시간을 지냈답니다. 그 집 아들의 이름이 로쏘인데, 로쏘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 학교 교과서에서 굉장히 낯익은 그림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림이 우리 집 벽에 걸려있는 그림과 아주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 그림을 그린 작가가 누구냐? 피카소라고 합니다. 깜짝 놀란 로쏘가 집에 와서 그림을 보니까 진짜 피카소의 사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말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 그림 유명한 화가 피카소 그림입니다. 믿어요, 안 믿어요? 부모님이 안 믿었대요. 아니, 그렇게 유명한 사람 그림을 누가 빌라 지하실에 버려놓겠냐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학교에 갔습니다. 선생님께 말해요. 선생님, 우리 집에 피카소 그림이 있어요. 선생님, 그 집 형편 다 알거든요. 고물상 하는 집이에요. 그 가난한 집에 피카소 그림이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선생님도 안 믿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대요. 로소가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도저히 궁금해서 못 견디겠는 거예요. 동생과 함께 파리 피카소 박물관에 그 그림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피카소 그림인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거기에서 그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로소가 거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스위스에 있는 아카디아 재단에 이 그림을 가져갔어요. 그리고 감정을 의뢰해 봤더니 거기에서 이 그림이 피카소의 작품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감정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에 사용된 물감이 당시 피카소가 썼던 물감과 일치한대요. 그리고 친필 여부를 전문가가 확인해 보니까 그 서명이 피카소의 것이 확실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아카디아 재단에서 이 그림의 가치를 얼마를 매겼느냐? 육백육십만 달러, 현재 한화로 약 구십이억 원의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했대요. 거의 백억 가까이 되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그림이 이제 진짜 피카소의 그림이 맞다라고 했을 때 그 가족들은 백억 가까이 가치가 되는 그 그림을 날마다 쳐다보면서 못생겼다, 이상하다, 언제 버릴까 그 생각을 하며 무려 오십 년의 시간을 지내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국의 가치가, 복음의 가치가 백억보다 못하겠습니까? 천만의 이야기죠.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라도 아깝지 않은 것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가치를 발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날 수 있었고 이십오 년 동안 약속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수 있었고 그렇게 얻은 귀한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삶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까지 아브라함의 삶을 보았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났으며 하나님이 약속한 때를 기다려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었고 그렇게 얻은 귀한 아들을 하나님이 드리라 할 때 믿음으로 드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모든 행동의 밑바탕에 믿음이 깔려 있었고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분이신지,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보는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가치를 보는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 전부를 투자하더라도 아깝지 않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을 보는 눈이 활짝 열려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